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장흥군 장평면입니다. 오늘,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토지예요. 음, 장점이 상당히 좀 많은 그런 땅이네요. 어, 면적은 팔백칠십육 제곱, 구면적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근데 이제 땅이 잘 물려서인지 좀 더 크게, 훨씬 더 크게 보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농림지역, 어, 매매 가격은 자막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마을 입구에 있는 땅이고 여기 농로를 끼고 있는 이 땅입니다. 지금 깨 심어 놓은 데, 고추 심어 놓은 곳, 이쪽을 보시면 되고요. 저 끝에 보면은 감나무가 하나 있어요. 거기까지입니다. 언뜻 보더라도 한 삼사백 평은 넘어 보이는데 일단은 아주 좋습니다. 어, 여기가 장흥에 보시면 제이엔제이 골프장이라고 아실 거예요. 그 근처입니다. 대략 골프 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은 금방 알아시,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장흥도 바닷가가 아닌 여기는, 어, 화순과 접하고 있는, 어, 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광주 쪽이 인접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기엔 딱 좋고요. 땅 모양도 나, 너무 좋기 때문에 나중에 주택지라든지 이런 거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매매 가격도 상당히 괜찮고 여러모로 괜찮은 그런 물건 같습니다. 네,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긴 전남 장흥군 장평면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끝까지 왔고요. 다시 한번 끝까지 갈, 가려고 합니다. 지금 그 깨 심어 놓고 고추 심어 놓은 이 땅을 말씀드린 거고요. 면적은 팔백칠십육 제곱, 구면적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전 농림지역이고요. 자막에 매매 가격은 나와 있습니다. 위치는 제이엔제이 골프장 근처고요. 광주랑 가까운 장흥이에요. 화순과 접하고 있는 장평면입니다. 위치도 상당히, 교통도 상당히 편리한 위치고, 그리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주변에 인프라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똑 떨어지는 게 아니고 마을 입구 쪽이라 상당히 보안도 좋고 그리고 전망도 좋습니다. 어, 여기가, 어, 살짝 언, 어, 언덕이다 보니까 이 마을 자체가 살짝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래쪽 마을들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아, 여러모로 가격도 그렇고 빼놓을 게 없는 그런 물건 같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